안녕하세요. 저는 이동과 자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조각가 민복기입니다. 저는 이동 수단을 통해서 자유와 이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나아가는 배라던가 그리고 달리고 있는 자동차, 그리고 뭐 날아가고 있는 비행기 등의 형상들을 많이 표현을 하고요. 관람자들이 이런 것들을 같이 보았을 때 상상하는, 생각하는 그런 자유의 모습, 어, 그리고 관람자의 어떤 답답한 부분을 해소해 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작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어떻게 보면 큰 자유나 이동에 대해서 부분들만 이렇게 열어주는 편인 것 같고요. 그 이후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디로라든지 그런 거에 대한 장소에 대한 부분들은 좀 더 이제 관람객들이 많이 상상할 수 있게끔, 누구나 그런 것들이 느끼는 부분들이 다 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많이 열어두고 있는 편입니다. 좋은 기회에 참여하게 됐는데 여러 외국 작가들과 같이 함께 하면서 이 공간 안에서 같이 작업을 하는 것도 이게 정말 멋진 기회고 좋은 기회이기도 하고요. 지금 이렇게 또 뜻깊은 시간들을 지내면서 이렇게 하루하루 가는 시간들이 아까울 정도로 지금 너무 좋은 시간들을 잘 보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좋은 환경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많은 작가들한테도 이런 기회가 다시 같이 이렇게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기회를 만들어준 모산미술관 측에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.